용량별 사례 또는 장단점이 있나요?
네, 가슴 성형 수술할 때 이제 몇 cc를 넣을까 하는 부분에 대해서 되게 고민 많이 하시죠. 이렇게 얼마 정도 넣어야 될까? 제가 한 십몇 년 전에 이제 가슴 성형 처음 수술을 시작할 때 그때만 해도 300cc 넘는 부분에 대해서 되게 저항감이 있었어요. 의사도 그렇고 환자도 그렇고 300 이러면 막 되게 놀라셨었거든요. 300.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뭐 농담할 때 이렇게 한 잔만 하는데 뭐 소주 한 잔이라고 생각하고 갔더니 맥주잔에다가 이렇게 소주를 한 잔 마신다거나 똑같은 한 잔인데 우리가 느끼는 한 잔의 크기는 다 다른 것처럼 여자분들이 오셨을 때 누가 친구가 300 했더니 예쁘더라, 나는 300 했더니 별로, 뭐 이런 느낌이, 이런 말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게 본인이 사이즈가 소주컵인지 맥주컵인지 500잔인지 본인 사이즈를 먼저 잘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가슴통이 큰 분들은 400을 넣어도 그냥 보통 이런 느낌이 있는 분이 있는가 하면 가슴이 작은 분들은 300을 넣어도 엄청 커 보이는 분들이 있거든요. 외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체격이 남자보다 훨씬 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500도 있고 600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몇 cc를 넣어야 된다라는 거에 집착하시면 안 돼요. 본인의 그 밑가슴, 가슴의 밑선의 폭이 얼마나 되는지 그 폭에 맞춰서 보형물을 삽입을 해야 되고, 그 폭에 맞춰서 들어간 보형물이 낮은 돌출, 중간 돌출, 아주 높은 돌출, 거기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하셔야 될 부분들은 본인의 가슴 통, 밑선, 베이스, 가슴의 폭이 얼마만큼 되는지 실제로 재보시면 돼요. 여기 가슴 흉곽에서 가장자리까지 넣어주시면 되고, 거기를 약간 그 기준으로 볼록하게 부풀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몇 cc에 집착하시면 안 되고 본인 가슴, 본인이 어느 정도의 베이스, 밑선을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확인하시고 그 밑선에 따라서 낮은 돌출, 중간 돌출, 높은 돌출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짝가슴일 경우 용량을 다르게 넣나요?
가슴 사이즈가 다른 분들이 있어요. 일명 짝가슴이라고 그러죠. 짝가슴처럼 이 다른 사이즈가 있는데 정말 이제 그 완전히 가슴 사이즈가 다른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가슴을 재건한다는 생각 개념으로 새로 만들어준다는 개념으로 넣는 경우도 있고, 살짝 차이 나는 경우는 저는 웬만하면 비슷하게 넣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짝가슴일 경우에도 가슴 폭이 다르다거나 아예 가슴 돌출 정도 완전히 다르다 그러면은 거기를 계산해가지고 그 사이즈를 다르게 넣어주면 짝을 맞춰줄 수가 있고요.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은 사이즈를 이렇게 안 맞춰도 똑같이 여기 다르게 하지 않아도 뭐 큰 차이가 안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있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 여성분들이 잘 모르시겠지만 약간 다 짝가슴이에요. 왼쪽 가슴이 남자고 여자고 전부 다 약간 더 큽니다. 살짝. 뭐 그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뭐 심장이 왼쪽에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건 거짓말이에요. 심장은 가운데 있고요. 왼쪽 가슴이 약간 더 크거나 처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정도 짝가슴은 일상적이다. 정말 1mm도 차이 안 나게 수평으로 있는 분들은 많지 않다는 거.
약간의 비대칭이 자연스러움을 나타낸다는 거, 이런 부분들 다 고려하시고요. 너무 그 위치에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위치가 너무 다르다 그러면은 위치를 맞춰주는 수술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유방외과 전문의 선생님과 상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과거와 현재 넣는 용량이 다른가요?
제가 수술했던 그 유명한 여자 연예인, 그러니까 지금 할머니 되신 분, 제가 학교 다닐 때 되게 그 막 몰래 숨어보고 봤던 그런 글래머 영화배우 언니, 아니 아주머니, 그분이 이제 보형물이 터지셨어요. 실제로 가슴 그분 수술을 해가지고 보형물 꺼내고 봤더니 한 180, 160인가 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이즈로 보면은 정말 베이비 가슴, 너무 작은 가슴, 진짜 주먹도 안 되는 이런 사이즈였었는데, 예전 같은 경우는 노출이 지금처럼 자연스럽지 않고 뭐 이렇게 노출하는 배우분들도 많지 않았었잖아요. 그래서 그거 시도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큰 이슈였었는데 실상 그 사이즈를 비교해보니까 그렇게까지 뭐 크지 않더라. 근데 요즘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뭐 엄청나게 크죠. 예전에는 그런 말 안 했어요. 수박만한 가슴이라는 말 별로 안 했었는데, 예전에는 주먹보다 좀 큰 사이즈면 크다고 했었는데 요즘은 정말 그 옷 입었을 때도 정말 표시가 나야 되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사이즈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보다 지금은 훨씬 더 과감해지고 큰 용량의 보형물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습니다.
평균적인 한국 여성의 용량은 어느 정도인가요?
제가 그 가슴 성형하면서 이제 밑선 길이를 많이 재거든요. 가슴 폭, 통, 이제 가슴이 이렇게 동그랗게 있으면 지름을 많이 재긴 하는데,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재는 것과 본인들이 재는 그 크기는 조금씩 다른 면이 있지만 보통 12cm 정도, 12.5, 12 정도 왔다 갔다 하면은 12보다 약간 작게 넣어야 돼요. 왜냐하면 똑같이 넣어버리면은 이 3단 케이크처럼 볼록볼록해져 가지고 되게 이쁘지 않고 겉으로 봤을 때 보형물이 보인다거나 안 이쁜 가슴이 되기 때문에 본인 가슴 폭보다 좀 작게 넣거나 아니면 꽉 차게 넣었을 때는 빵빵하게 돌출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12.5 기준으로 하면은 보통 310. 그러니까 본인 가슴을 한번 재보셔야 돼요. 이렇게. 이제 본인이 재면은 근데 또 이제 줄자로 재기 때문에 줄자로 재게 되면 이렇게 원의 반원의 둘레를 재게 되잖아요. 그게 아니고 이제 캘리퍼스로 재죠. 캘리퍼스. 폭을 재는 캘리퍼로 재야 되긴 하는데, 이런 기계로 재게 되면은 보통 다 12.25, 12.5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정도 가기 때문에 보통 300에서 310, 이제 젊은 분들은 조금 더 이제 크기를 고려해서 뭐 350까지도 할 수 있고, 키가 뭐 170이 넘어가신다, 그리고 통이 막 13, 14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400 넣으시는 분도 있고, 근데 350 넣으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제 첫 번째 수술을 기준으로 하고 첫 수술이다, 그리고 결혼 안 하신 분들, 그리고 가슴 통, 가슴의 폭이 한 12에서 어느 정도 차이가 있다고 한다면 아마 300에서 310 정도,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소극적이신 분들은 280, 250도 있고, 대부분 그 정도 사이즈가 들어가는데 본인 가슴 크기, 흉곽의 크기를 고려하시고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